<coughs> 어, 반갑습니다. 자다 일어났습니다. 새벽 1시네요. 자, 월요일을 알리는 GTA5 멀티조, 아니, 뭐야, 미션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아파, 이 새끼야. 자다 쳐있났다고, 씨발로만. 죄송합니다. Hey, hello! Hello, hello!
哈哈哈哈！你妈逼 low 啊！
어허, 어허, 예, 예. 네, 아무튼, 네. 예.
你爸是鸡的，你爸是鸭子，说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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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멀티 좀 하게, 아, 뭐야, 미션 좀 하겠습니다, 미션.
支持我的国人都打6啊，都打6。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you're welcome.
미션. 이 미션을 해야지 차 같은 게 연락이 됐는데, 나중에 머독을 잡아라 할 때 도움이 되는, 예, 그런 차들 좀 연락하려고요. 예.
够意思，够意思。
이게 휴메인인가 이제 그걸 해야 되는데, 이게 들어오려나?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조직원으로 습격하면 빠르게 Q 누르세요. Q? 아니야! 잘못 눌렀어. 아, 잘못 눌렀네. 아, No Q, no Q. 나가면 되나? 아니네. <clears throat> 막 싸우네, 채팅창. 막 차이나 뭐 어쩌고 저쩌고. 어허. 이러지 마. 어? 아, 좋아. 야, 이거 내가 어떻게 만들어, 여러분들? 내가 방을 만들어서 그 미션을 진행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습격 초대. Nope. 안 되네. 그럼 그냥 Q 누를까? Q 누르자. Hey, don't fight. We are the world. We are the children. Okay? Don't fight. Love in love. 잠깐만, 뭐지 이게? 아, 일단 뒤로 가. 내 humane이 취소될 순 없지. 아, <clears throat> 아, 뭐야? 이럴 수가. 뭐야 여기? 엥? <laughs> 엥? <clears throat> 아, 연락이 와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더라? 에이, 아는 사람이 없네. 잠깐만요! 멈춰보세요. 네 인생을. <laughs> 갑시다. <clears throat> 예. ESC 작업 설정 있어요. 아, 그거 아니어도 되던데 굳이. 좋았어. 어허! 장난치냐? 이 새끼들 싹 다 역주행하네. 대가리 역주행 당하고 싶냐? <clears throat> 좋아. 지상 이동 수단으로 최고 속도 닥쳐. 나는 다른 미션을 할 거라고. 난 꽤 바쁘다고. 미쳤어! 감히 그렇지. 인정. 쓰리쿠션. <clears throat> 아, 저 채팅창 왜 저래? 아, 저 새끼, 저 씨발, 저 급식충 새끼 저거 분명히 100%다 저거. 이 10대 새끼 저거 갖고, 어? 아, 짱깨 새끼네. 짱깨는 무조건 욕해야 쟤만 하면서 막 아가리 터는 얘들. 쟤 레벨 몇이야? 아이씨, 레벨 128이네? 죄송합니다. 아, 54잖아? 아유, 아는 영어는 shut up, 뭐 fuck you밖에 없는 얘들. 아유. 아, 뭐야! 아, 전봇대인 줄 알았어요. 아, 깜짝 놀랐네. 일단 죄송하고요. 보험사에 연락하시던가요. 네, 전 보험 안 들었습니다. 수고. 일단 집 가서 미션을 한번 해야겠어. 아이고, 키피부들님, 흐해님, 버스 뒷자리님, 젤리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넣으면 안 돼. 나가, 나가, 나가. 에헤. 가자. <clears throat> 좋았어. 아니, 내 차가 어디 갔어? 잘 있군. 쩔죠, 여러분들. 쩔죠, 쩔죠. 나이스. 이게 미국 독립기념일 기념으로 산 거예요. 독립기념일. 옷은 왜? 옷 얼마나 멋있어. 얼굴도 좀 바꿨습니다. 갑시다. American style, you know? 사람들이 패션을 노네. 패션도 모르면서 진짜 때릴 뻔 대헷? <clears throat> 저도 독립했죠. 부모님으로부터. <laughs> 자, 일단 미션 안 되나? 아, 일단 Q 누르겠습니다. 여러분, humane 하려나, humane. Humane을 다 깨야지 이제 진짜 완전 괜찮은 차가 연락이 되는데 그 차로 연락을 하려고 제가 요즘 이 게임 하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빨리 빨리. 아, 근데 이게 안 잡히더라고. 그래서 맨날 심심하면 쥐 부르고 빌랑이도 가끔 부르고 했었습니다. 근데 빌랑이 실력이? 에? 아니야, 이 정도면 돼. 랭크 뭘 더 올려. 여러분, 저 실력 괜찮습니다. 샷발 괜찮고요. 제가 머독을 잡아라를 맨날 해갖고 이 캐릭을 맨날 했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프로 드라이버고요. 그 정주행 도전 진행 과정이 초기화됩니다. 이게 뭐야? 해볼까? 이거 맞나 이거? 막 다른 거 아니에요? 휴메인이어야 돼. 어? 안 돼! <laughs> 안 돼! 야! 큰일 났다. 아, 이거 아니야. 아니, 휴메인을 해야 되는데 다른 걸 했어. 아, 휴메인 이거 내가 미션 시작 어떻게 합니까? Hello, hello. 아, 멋있게 하지? Hey. <clears throat> 나 휴메인이 맞아. Hey. 아, 뭐야, 나 못 해봤는데 이거. 그래. 여태 밴을 카메라로 찍어. 팀 보기 긴 안 내자. 개조 이동수단 역시 이거지. Hey. <laughs> 아이, 모르는데 시작해버렸네. 해보자고요. 좋았어. Pacific Standard van. 역시 내 거지. 어, 이거 내 거 아닌데? 아, 잘못, 잘못, 잘못. 아, 이 새끼 따라 샀네. 밴을 찾으려면 Trackify를 실행하십시오. 휴대전화에서 Trackify.
Okay, here we go. The transponder's on one of four post-op vans making runs around the city. Work in pairs, driver and navigator photographer.
개 같은 거. 아, 내가 운전하고 이거 내가 따라가야 되는 거야? 내비게이션 보는 거 같네.
We've got a limited time before the van we need goes out of circulation.
자, 일단 갑시다.
Trackify uses a signal on your phone to when you're going in the direction of the target, but it's not very good for distances.
아하! 아, 이 똥차 새끼가 장난치냐? 이 새끼가 진짜 개념 긁어보려니까.
If the two teams communicate, you should be able to locate them quickly.
어, 이거다, 이거.
We can all go back to our clickbait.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 저 밴.
2 sites. When you do find a van, send me an image of its license plate.
좋아.
When I've got them all, I'll run the numbers against their database and tell you which van you need to steal.
미행 중인 거 안 들켜야 돼. 딱 봐도 안 들키지? 자동차 번호판을 사진 찍으라고? 미친 거 아니야? 찰칵! 아이, 개같네!
아하! 난 다른 일을 찍어야겠어. 그래, 이게 확률적으로 각 한 명당 마크를 해야지. 혼자 하면 안 돼. 안녕하세요. 어허! 아, 뭐야, 집이야? 아, 하수구인 줄 알았네. 어허! 쪼꼬, 어허! 이 새끼들이 진짜! 비켜라, 내가 누군지 알아? 아! 너 내가 누군지 몰라. 어허! 아! 아, 실패했다, 누가. 아, hey! 아, hey! 아, hey! 아, my God! 아, my God! 아, my God! Hey! Oh my God! 나가야지. I'm done! I'm done! You not pro, okay? You're not pro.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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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I'm done! You're not pro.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아, 됐다. 프로랑은 일 안 합니다. 프로가 아닌 사람들이랑은 일 안 합니다. 예. <clears throat> 좋았어. 그래, 그래. 온라인 가서 humane을 해야 돼, humane. Humane, humane. 그렇지, 그렇지. 예. 아이, 뭐야! 아씨. 오케이, 오케이, restart. 이 새끼 나보다 차꾸지잖아, 슈발. 다시 가볼까? <clears throat> 그렇지. 자, 앞에가 구루마라고 방탄차입니다. 방탄차. 굉장히 진짜 초반에 열 수 있는 차인데 굉장히 좋죠. 미션 할 때. 저는 이거 들었네요. 진짜 돈 자랑 좀 하려고.
Trackify uses a signal on your phone to tell you when you're going in the direction of a target, but it's not very good on distances.
자.
If the two teams communicate, you should be able to locate them quickly.
아하! 이 새끼가 진짜! 개빡치네?
When you do find a van, send me an image of its license plate.
어. 엥?
When I've got them all, I'll run the numbers against their database and tell you which van you need to steal.
엥? 그렇지. 나쁘지 않아. 어허! 역주행하지 마라. 내가 도로교통법이다. 어? 방금 저 차 아니야? 아니네. 나 왜 여기로 가고 있냐? 괜찮아. 여기서 유턴하면 돼. 유턴구역이야, 유턴구역. 샤샷. 잠깐만, 이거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허! 와, 나 진짜 운명하고 싶나? 어? 근데 운명하고 싶어? 조심해. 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일단 가까운 이것부터 가봐. 아.
점점 멀어지는 느낌은 뭐지? 뭐지? 태양인가? 아, 자꾸, 아니, 뭐야? <laughs> 내비게이션 보면, 아니, 저 칠성국 드래곤볼 개새끼들 진짜! 아니, 내가 자꾸 뒤에 있어! 뒤돌면 뒤에 있고! 아, 나 진짜 개빡쳐! 아, 개같네. 아, 개빡치네. 괜찮아요. 우리 팀원들이 하고 있으니까. 저도 물론 <laughs> 빨리 가서 해야 됩니다만. 아. 촬영했다, 제가. Nice, nice job.
That's good. A clear shot of the plate. Now, get me the rest of them.
자, 이제 왼쪽. 어허, 이 새끼가 또 죽을라고.
Send me shots of your privates or the sunset, or your private bits at sunset. I just want shots of license plates, no filters, and definitely no hashtags.
그렇지. 오케이, 저 앞에, 저 앞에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좋아. 번호판, 번호판. <laughs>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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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찰칵! 됐어! <laughs> I'm great! I'm great! <laughs> 좋았어. 봤냐?
All right, I got another picture. I still need some more.
이제 저 하나는 나머지 애들이 해야 되는 거야. 난 좀 놀고 있자. 뚜루루, 뚜루루. 어허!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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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Oh my god, you are not car. This car is a toy. <laughs> 와. 어떻게 저런 차를 굴러다니냐? 어허. 저름이다, 저름이야. 아직도 미션, hey, 미션 왜 이렇게 빨리빨리 come down, come, 아니, complete. 어? Hey, mission, fast complete, please. 더럽게 미션 못하네. 이 새끼들 뭐야? 레벨 뼈리, 레벨 뭐야? 핵을 올린 거 아니야? 길 안 내줘 두 명만 찾을 수 있어요. 아, 진짜? 그래? 그럼 뭐 알았다. 있다, 있다. 내가 막을게. Hey, photo, photo! Photo now! Photo now! Photo now! Photo now! Photo now! Photo now! 그렇지. <clears throat> 실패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실패했는데? Hey, sorry. Hey, sorry. This happening. Okay. Sorry. 나가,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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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네. 나가, 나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제발. 날 나가게 해줘. 내가 잘못했어, 진짜. <laughs> 미안해. 이게 한 번 툭 치면 안 되는구나. 나가, 나가. 안 돼! <laughs> 다시 하기로 했는 것 같아.
안돼. 밑으로 살짝 움직이면 다시 하는 거야. 다시 한다. 계속하기가 나가는 거 아니야? 아이씨. 그래, 한 번 더 하고 나가자. 여기서 나가면 안 돼. 한 번 더 하고 나가자. 아, 나 휴메인 해야 되는데, 휴메인 진짜 쪼댄. 아. 헤이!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아, 이건 진짜 색별 개 같네. 갑시다. 두 명밖에 안 된다고? 알았어. 그 두 명 내가 해주겠어. 아하, watch out, watch out. 아, 이 새끼 같은 거 찍었네. 그러면 뒤쪽으로.
Trackify uses a signal to tell you when you're going in the direction of a target, but it's not very good on distances.
어허. 아, 가로등 쳤다 세우는 게 아니야.
If the two teams communicate, able to locate them.
어허, 진짜. 뭘 봐, 죽고 싶어!
All go back to our clickbait.
같은 방향으로 달리지 마!
When you do find the van, send me an image of its license plates.
빡치니까. 아, 이랬어, 서민들. 아, 짜증난다니까.
Run the numbers against their database and tell you which van you need to steal.
아. 어, 벌써 촬영했어. Nice. 어머나? 아, sorry, sorry, man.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엥? 야, 이거 오른쪽이 더 가까운데, 이거? <laughs> 큰일 났다. 고속도로 탄 것 같아. <laughs> 안 돼! 고속도로 타면 안 되는데? 어허. 안 돼, 안 돼. 아, 이게 내비게이션에 이거 그거구나. 아, 이런 아이나비 녀석들. 그러면 일단은, 생각을 해보자. 여기서. 아, 여기로 내려가자, 여기로. 스크리어! 멋졌다, 멋졌다. 앞으로 쭉 가. 역시 여기에 맞았어. 아, 뭐야, 미안해요. 급발진이어서. 그래서 이제 왼쪽으로. 왜 더 멀어지는 느낌이지? 아, 잠깐만. 쟤 지금 나랑 같은 거 하고 있네. <laughs> 같은 거 하고 있네. 그러면 이쪽으로 간 다음에 왼쪽으로 살짝. 쟤 나랑 같은 거 하고 있는데 또? 뭐야?
사진 좀 찍어라. 나 이 새끼는 존나 뭐하냐? 아, 네. 공을 뺏어야겠다. 잠깐 됐어. <laughs> 좋았어.
That's good. A clear shot of the plate.
다시.
Now, get me the rest of them.
아이, 그거네. 팀 두 명이 저 내비게이션 역할하는 거고, 빨간색.
Don't send me shots of your sky bits or the sunset, or your private bits at sunset.
그죠? 그 다음 우리가 두 명이 사진 찍는 거.
I just want shots of license plates, no filters, and definitely no hashtags.
그런 거 같은데, 이거. 그런 게 맞네. 예. 여기서 그렇지. 이제 알으셨냐? 뒤질래? 죄송합니다. 저 어디 가는 거야? 이거 맞나? 얘 왜 여기 있지? 아, 이 새끼 놀고 있네. 이 새끼가 내비게이션 질을 안 하고. Hey, go 내비게이션. 어허. 화난다, 화나. 응? Angry 게이지 쏙쏙 올라가요. 아, 이거 왼쪽이 저건데, 이거. 아, 뭐가 한국 망신이야 이러고. 지는 영어 씨부리지도 못하면서. 뭐 망신이래. 너는 네 스스로가 망신이야.
All right, I got another picture. I still need some more, though.
자, 하나 남았다, 하나. 이거 왜 안 찍어주는 거지, 이거? 어허. 아, 앞에 있다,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요. 뒤로 가면서. <laughs> 완벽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 이거. 아, 차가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게. 좋아, 좋아. 빨리 가서 킨 다음에. 차가, 그렇지! 오케이, nice, nice, nice! 완벽해. 아. 레스터의 데이터베이스 접속 기다리기. 오케이. 기다리자. 아, 씨, 이게 뭐야. 아, 개빡치네.
Bingo, I found our guy.
이제 저로 가자.
Let me ping you the location.
There we go. I've got all four plates now.
절로 가면 돼, 절로.
While I run them against their database.
내 운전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됐구만. 응? 1.4km는 금방 가지.
That, Trackify.
엎어지면 콧구멍 달거리여.
<laughs> If by great I mean barely slow.
예병! 아, 진짜 개 어이없네?
Found so 5-star rating. Ooh, recommend it to your friends. <laughs> You should enjoy that version while it's live. The next update installs micropayments.
오케이. 아, 오케이. 어허, 어허!
But, actually probably should.
비키세요, 비키세요. 아이, 그쪽으로 와! 이거 보험사기 개쩔었다. 와, 이 새끼 보험사기 보험 탈라고! 어이가 없네. 뭐야, 이거는. 아, 근데 얘들아, 나 경찰 걸렸어, 경찰. <laughs> 얘들아, 나 경찰 걸렸어요, 경찰. 일단 이건 빨리 피해야겠다. 앞에 있네? 이런 거 피하는 건 내 전문이지. 29명의 시청자들을 내가 피한 경력이 있지. 머독 잡아라는 항상 경찰을 피하는 연습으로 시작된다고. 저 오토바이 새끼 존나. 김어디! <laughs> 아호! 아, wow, sorry man, sorry man, sorry, sorry. <laughs> 우후! Nice striker. 알았어. 얘 딱 꽂으면 돼, 이제. 예. 경찰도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빨리 들어와, 들어와. 이거 돈 많이 주려나? <laughs> 돈도 많이 좀 좋겠다. 오케이. 경찰 끝났고. 아, 저 이제 오시는구나. 하기 좀 느리죠, 차가. 예. 아, 채팅창 안 보였어요? 별 2개였습니다. 지금 별 떨어졌고. 오! 깜짝아, 경찰 오네. 뚜두두, Hey, America! Nice America, 오케이? 경찰 또 와. I'm American. <laughs> My teachers look at me. 오케이? 깼다, 깼다. 오케이. 어우, 근데 경찰이 바로 옆에 있는데?
This the one? Transponder should be back here. Yep. That's the model.
When you can, take it to Lester's guy.
끝났나 이제 미션? 된 거 같아. 오케이! 우후! Nice, nice. Nice. <laughs> Oh my god, I'm gold. Nice. 와, 돈 26,000달러 주네. 경험치도 많이 주려나? 그렇지, level up, level up. Oh yeah. 레벨 22. 나가자, 여기서 파티에서. 알아, 휴민 아니야. 그냥 참여하기 눌렀는데 저게 참여된 거야. 휴민은 아니고. JP, RP가 뭐예요? RP는 level up 포인트고요. JP는 Japan입니다. 엥? 죄송. 아, 나 잘했어. 꽤 잘했어. 게임 소리 다 키운 거야. 뭐 어쩔 수 없어. 내 목소리가 큰 걸 어떡해. 조용히 말해? 그럴 순 없잖아. Japan. 님 팬이 아니고 Japan! 일본이 멍청한 녀석아. 아, 너 영어 모르냐? English 몰라? 미국어 몰라? 이 새끼야. 살짝 아쉽네. 살짝 좀 아쉬운 배움이었는걸? Japan이니까 뭔 님 팬? 영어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모를 수도 있죠. 근데 모르는 거 티내지 마세요. 쪽팔리니까. You know? 제가 살짝 지금 약간 날카롭습니다. 바람의 나라 사실은 당첨됐는데 초대 그게 안 와서요. 보시면 니엄마 미역국 보이시죠? 여기가 그 뭐야 페스티벌 간 다음에 참여하는 리스트인데 저 있었습니다. 어떤 분께서 머독님 닉네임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뭐지 씨발 장난치나 했는데 진짜 있었고요. 저는 못 갔습니다. 닉네임 때문에 연락 안 온 거예요 라고 헛소리 지껄이는 분들, 저기 간 다음에 리스트 쭉 보면 10헐 연하도 있었고요. 그 성 이런 거 뭐 바꾼 것도 많았어요. 그런 거 많았기 때문에 제 닉네임은 예, 그 정도 문제 되는 게 없습니다. 아, 아깝다. 거기 가면 용무기 구성 100% 100% 줬어. 원래 추첨을 해서 준댔는데 거기 간 사람 모두 용무기 구성 줬어. 쿠폰. 하... 왜 안 갔어요? 연락 안 와서. 그게 개별 문자인데 개별 연락이라는데 나 전화랑 문자 하나도 안 왔어. 뭐 하루에 4통씩 와였는데 하나도 안 왔다고. 거래 불가 수리 불가였어요. 아니 그래도 주는 게 어디야. 뭐 얻으려면 팔려고 하는 거야? 뭐래. 야, 폰번호 딴 거 했겠냐? 당연히 내 폰번호를 했었죠. 이메일도 했었고. 당연한 걸. 좋았어. 아, 일단 깼고. Humane. Humane 해야 돼, humane.
아, 이 새끼가 <laughs> 나랑 같이 미션한 새끼잖아. 와, 이 새끼 미쳤네. 아, 이 새끼가 미쳤어. 일로와. 안되겠다. 씨발, 호민형처럼 이거 대가리 뭉개버려야지. 대가리네. 뜬금없네. 어? 감히 자존심 싸움을 지금? 어딨어? 저 멀리 있네? 그럼 봐주겠어? 음? 아, 휴메인 해야 되는데, 휴메인. 일단 내 차가 여기 있네. 오케이, 차 타러 가야지. <laughs> 내 간지나는 차 타러 가야지. <laughs> 좋았어. 레스터한테 전화하면 별대 줄까? 이런 거밖에 안 됩니다. 레스터한테 전화가 와야 돼요. 근데 저는 이미 전에 전화가 왔었고요. 휴메인 그걸 어쩌고 해야 돼요. 저 친추 안 받습니다, 여러분들. 저 새끼 계획 준비하네. 들어가서 망쳐버릴까? 아까 나 죽인 애야. 와, 들어가서 망쳐버릴까? 와, 개빡치네 갑자기. 고의적으로 막 트롤하고 싶네, 저 새끼랑 같이. 안 돼. 그럼 나머지 있는 사람들은 무슨 피해야? 무슨 피해기? 저 새끼를 만난 죄지. 갑시다. 장난이고. 휴메인 하겠습니다. 휴메인. 예. 마이카, 오케이. 이렇게 10분 10분 하냐, 이거. 아, 언제 가? <laughs> 야. 아, 무슨 2km야. 아, 괜찮아. 아. 예, 차단이 났습니다, 제가. 아, 이런 허러색! 이 새끼가 개념을 씨발 마파두부에 팔아먹었나? 뒤졌다. 넌 씨발 일로와. 근데 저 차가 구루마야. 구루마. 방탄이야, 방탄. 총질에서는 웬만하면 안 맞아. 어허, 이 새끼 미쳤나? 장난해? 지금 파란색 일부러 돈, 어? 색칠해갖고 나랑 지금 태극을 만들려고. 죄송합니다. 갑시다. 어허, 도로 위에 흉기들. 어허, 그러지 마시오. 아마트게 미사오 아니야.